언니, 언니, 나 있나?
아홉 시만 하나씩.
거기 좀 보여주고 만원 콩가다 버려야 돼.
만 원, 만 원. 두 개 만 원.
구학년 오바, 오바지면 갈 때가 넘었잖아?
그래요.
도착했다고 전화하고, 사요나라, 아치.
그래요. <laughs>
꽃 좀 봐, 이거. 저, 저, 심었어. 저, 저 집 사람. 여기다 다 심었어.
자, 형님 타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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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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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응? 어디 가자. 아유.
아, 여기가 이렇구나.
언니, 언니. 나 있나?
하나씩.
아, 진짜. 집이 어디야? 나눠 먹자고?
그래, 좀만 먹더라고.
얼른 뭐 먹, 뭐 먹어?
아, 밥 먹어.
그만 줘, 그만, 그만해, 그만해.
내가, 내가, 내가 나좀, 나주지 말게. 잘 잡수셔.
응. 나 뭐, 이거, 먹어.
가시 아니야, 가시 있나요, 뭐, 이봐. 가시구만.
아, 아니요.
가시요, 가시.
아, 없어.
가시 아니야?
아, 없어. 뭐야. 음, 아주 눈 밝아가지고, 자, 먹어봐.
나 아까 할머니 이십만 원 용돈 드렸는데.
어이구, 오늘 놀았네. 용돈도 받고. 아, 이만큼 놀았어. 아,
어, 빨리 더 드셔.
가자고.
어, 뭐 커피 안 주는 게?
뭐가? 어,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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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커피 좀 가서 게 알아서 혼자가.
응, 안 주는 게구만.
아, 아, 커피 나가면 죽지. 저기 커피 여기. 야, 저기 커피, 저, 저 커피, 저 커피 먹고 싶대.
그래요?
저 커피 먹고 싶대. 저저 저거 저거. 찍었어. 뭐야, 이게. 이렇게 놓고. 이거 찍은 거야, 뭐야. 이렇게 놓고 저기. 찍은 거야, 뭐야.
거기서 보여줘봐. 만원 코너가 보여줘.
이거, 이거 빠른 모양이야. 이 새끼 화장실 가서 뭐하러 하는데?
딸기 주스 시켰어, 딸기 주스.
응, 너는 뭐 먹고?
커피.
나는 거기서 커피 먹었잖아.
주스 드셔, 주스.
그래서 오고래가 이리, 이리 왔나? 오고래 하는 사람이?
글쎄요, 모르겠네.
아이고, <laughs> 이러면 다 먹으면 배부르겠네.
감사합니다.
손자 한번 한 입 드려요. 그럼 되지.
<laughs> 그래요.
맛보게.
감사합니다.
어디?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오이시.
오이시?
최고먹은 이거 한번 먹어봐봐. 한번 맛 먹어봐야 맛을 아는 거지, 이게.
그래요?
한번, 한번, 한번 해봐. 맞다. 이거 없네요. 원래가 있구나.
비싸.
고생해? 더, 나나생?
나나생.
그러면 두 개면 만 사천 원.
만 원, 만 원. 두 개 만 원.
<laughs>
<laughs>
너무 거금 썼네? <laughs> 맛이가 있구만.
음.
내가 작년에 죽었으면 살아서 이렇게 이런 것도 먹고 좀 좋다.
좋죠?
고맙지. 그냥 오기만 하면 그냥 밥 사주지. 용돈 주지. 그냥 안나 아줌마들 아니네? 어디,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 에? 인천?
결성, 결성, 결성. 결성에서 오셨대요. <laughs> 아, 저 손, 손자입니다, 손자.
나이가 많이 먹었다. 구 학년 오바, 오바지면 다 갈 데가 넘었잖아? 그리고 손자가 와서, 우리 손자가 밥 사주고, 커피 사주고.
<laughs> 그러니까 호강하시네, 호강하셔.
나는 손자, 손녀가 열둘. 정손, 정손녀가 열.
<laughs> 정정하시네.
땡.
짠.
저 아줌마들 웃네, 쳐다봐.
할머니 귀여우시다. 귀여우시대야.
늙은이가 꽃가발 떨고 있다고 그러나? <laughs> 홍수, 홍수, 홍수도 왔어, 홍수? 우리 큰아들 홍수 다닌다.
할머니 멋져. 아주.
멋지시대 할머니.
할머니 멋져.
아, 아래가지고 다녔어.
손주가 할머니가 귀여워. 어, 손주가 착해서 그래.
아, 저 서울에서 올라와가지고.
어.
나도 며느리가 셋이, 우리 며느리 갖고 딸 갖고 딸.
아, 예.
네, 맞아요.
아들이 셋, 딸 둘인데 열둘.
연세 어떻게 돼요?
아흔여섯이세요. 아흔여섯.
근데 이렇게 정정하셔.
예.
최고 최고. 쪼글쪼글해야 돼. 내가 싫어져가지고
아니요. 어.
이렇게 죽었다고 소문났다.
할머니 어디서 사셔?
이리고 다 저, 저, 조만대에서 이사 나왔는데.
저기 그 신랑동 아시나요?
신랑동.
신랑동, 신랑동.
신랑동 광천.
광천. 예.
아.
여기 사세요?
예, 건강해요지?
예. 할머니 건강하셔.
예, 예, 고마워요.
음.
예.
땡거
<laughs>
세련됐네.
베리 아래가지고 데이마스.
아이고, 손주가 이뻐.
그니까요.
세련됐네, 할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손자도 착하고.
그래요. 잘 가요.
아유, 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사드려야지.
예. 사요나라.
예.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 할머니 정정하시디야.
사람, 응?
정정하시디야.
사람이 건강해야지, 이렇게 명랑하게 살아야지. 아니, 달고 맛있어.
달고 맛있어?
아마이 하다 소리가 오이시 맛있다.
오이씨 맛있다. 음, 음,
어, 이마 지금 아, 이지지,
음.
이지지. 두 시 들어가라, 한 시 들어가라.
한시, 한시,
이지지.
한시.
도깨, 시계가 도깨,
오케이.
도깨.
어떤 할머니가 제일 보고 싶어?
거기 혜진이, 혜진이 알지? 그 할머니 죽었지.
네.
어, 저, 깨는 엄마 여기. 그것도 죽었지.
그러니까 그 돌아가신 분들 중에 누가 제일 좀 보, 보고 싶어?
죽어서 거기서도 좀
그나마 좀 보고 싶어.
맹신이지. 맹신 같은 동갑이고 그런 게. 그래도 근데 내 싸가지가 없대.
음.
그 자리에 대저 따라 먹으래. <laughs> 이 사람이 베풀어야지.
음.
죽어서도 욕먹고 그래요.
근데
나는 나는 화끈가래? 화끈가 없어도 우리 금산 언니는 인정과 인정이 많아. 죽었지. 또 무주 동상 그건 또 쫀줄까요? 그리고 또 막내 막내 동상은 그건 얌잘까. 나는 없어도 화끈가.
음, 화끈과요?
내가 나를 이름을 지어서 화끈가.
화끈과?
<laughs> 쫀쫄까.
<laughs> 쫀쫀.
안 써. <laughs>
그니까 할머니 돈 잘 쓰시나 보네. 응? 아니, 나 이따 올라가야 돼요.
응?
이따 올라가야 돼요.
그럼 가야 돼?
이- 한 이 주 뒤에 다시 올게. 이 주 뒤.
응. 그, 거기 바, 저, 바쁘지 않아, 거기?
이게 맨날 할머니 찍으러 올 거야, 이제.
응?
맨날 할머니 찍으러 올 거야, 이렇게.
응, 고마, 고마.
이래, 이렇게 찍으러 온다니까?
아, 땡그 배를 받지다요.
이 주 뒤에는 저기 그 예산, 예당호 갈까? 예당호?
내당고가 뭐야?
예당 저수지. 저수지, 저수지.
저수지?
옛날에 한번 가봤잖아.
아니, 그, 저, 저, 그, 그, 남당리.
남당리 넘어서.
음, 그때 남당리에서 커피숍에서 먹었잖아요. 커피.
거기 말고 다른 데.
딴 데가 또 있어?
거기 다다음, 같이 갔잖아.
니까 가봤까지도?
다다음 주에 가게, 다다음 주에.
사람, 요번에 왜 그렇게 돈 많이 쓰고, 그, 그때 올라면.
그때는 용돈 없지.
응, 그러지. 근데 아가씨가 너 있어야지.
있어.
있어?
음.
그럼 데리고 댕겨. 도, 도, 아가씨랑 같이 가. 나 빼놓고.
나 혼자 내려와야지, 여기는. 여긴 나 혼자 와야지.
근데 어디 직장에 댕겨? 애인이.
간호사요, 간호사.
응?
간호사.
알라, 좋네. 어디 그런 아가씨를 사귀었어? 어, 어디서 만났어?
어쩌다 보니 잘 만나. 소개받았어.
몇 살? 난 살?
한 살 어려, 한 살 어려. 한 살 아래.
아래 그러면 산주 네 살.
음, 음, 음.
응, 서른두 살. 너는 산주 한 살.
아니, 많이 잡섰어? 많이 잡섰어?
응. 미안 나올라. 그냥 그 빵 먹었는 게, 저, 저, 방구만 팡팡 나오고 대변이 안 나와.
가스 차나 보네.
어, 잘 먹었으면 자.
음, 그래요.
늙은이가 노래한다고 안 잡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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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이 나이가 있나요?
저 노래 좋아하시네.
마음 하나요?
마셔야겠네.
느낌도 하나요?
이거 기다리고 못 먹겠네.
그대만이 진짜 내 사랑인데. 윤 사장, 나 노래하는 거 처음 봤지? 또 있어. 또 있어요? 세월아 너를.
발길을 돌리려고 바람 부는 대로 걸어도 돌아서지 않는 것은 미련인가 아쉬움인가.
아, 혼자도 잘 재밌게 잘 노셔.
야, 내가 기분 좋은 노래 한다고.
예.
왜 그러냐면은 죽었 아 죽었다고 있었으니까 죽었다고 아주 내놔섰지.
그렇게 해서 보니까.
그런데 살아나서 내가 기분 좋아서 하는 거요.
음.
아유, 배불러 죽겠네. 살이 제가 저 외국, 한국 외국어 대학 나왔잖아.
내가 언제 간대, 아유.
그래가지고 캐나다도 갔다 오고 사, 사장이요, 사장.
아니 가야지 이제 이제 올라가야지 이제 올라가 그냥.
텔레비도 나왔었어.
예? 그래요, 그래. 할머니 좀 아빠가 모셔다 드려.
오늘 가야 된다고?
네.
이제 올라가야죠.
다 오면 할밤 자고 가는 게 그냥.
그래야지.
가자고? 그래.
아니야.
예. 그리고 저 손, 아, 손잡고 하는 게 좋지.
이진이로, 이진이로 가서 간다. 아유, 내 티핑이 바깥에
아까 비싸.
바깥에 있으세요.
건강이야. 건강이야. 이병이 다 나네.
그러면 저는 할머니 모셔다 드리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예, 예,
건강이야. 그저 무조건 첫째, 둘째도 건강해야 돼.
예, 예, 예.
맞아.
그래요.
가자고.
아이, 왜 또, 우리가
일, 이, 삼, 시. 에, 노래를 했더니 소가 좀 된다.
그래요?
짜보라고. 아이고, 나도 그래.
자, 조심하쇼. 파 할머니가 심으신 게 이거?
다시 와가지고도 심었지. 시금치 저거 좀 시, 좀 사오라니까 아빠가 막 막살한테 보다. 내가 지팽이 주고 나가서 하다 심었더니, 응? 여기 앞집 아줌마 십 원 떨어갔지. 또, 또 거기 수프 아줌마 갔지. 또 저기 저 연세병원 거기 아줌마 떨어갔지. 또 어제 또 뜯어갔지. 이만큼씩. 아, 이러고 심어서 말이야. 없는 사람 놀아먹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대파 심어야지, 대파. 고추도 심어야고. 고추.
그래요?
그런 거, 그런 거 사람이 움직여야지. 그냥 아무것도 않고 그러면 안 돼.
맞아.
사람이 움직여야 돼.
맞아.
이것 좀 봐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렇게 씨가 떨어져 이렇게 놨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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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음.
저, 저. 뭐 때문에 이렇게 달냐냐고. 야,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말이야. 이게 저 묵은 거를 어떻게 저렇게 갖다 놨대, 내가. 저기서. 참 끌어다 이렇게 놓고, 내가 생각하면 다 그런데, 어떻게 했나 말이야.
이제 나 올라가야 돼요.
그래.
그래요.
자는 게 아니라?
가야 돼요. 일하러 가야 돼요. 머니 벌러 가야지, 머니. 돈을 벌어야 할머니 용돈 드리지.
아이고.
어차피 이 주 뒤에 다시 또 올 거예요.
<laughs> 그런 거 많이 써도 써서 어떻게 해.
음.
이불 샀지. 저부터 먼저도 광태가 어제 탑이 됐지. 또 오늘 또 줬지.
음.
또 지금 차 안 맥힐까?
지금 가야 안 막히지.
지금 몇 시요?
두 시.
두 시간은 몇 시간 걸려?
세 시간.
그러면 일, 이, 삼. 그래서 봐. 셋, 넷, 다섯 집을 도착하려나?
다섯 시, 다섯 시.
가방 가지고 나와라. 여기 있었게 더워.
가방 저기 있어.
갖다 놨어, 거기다?
음.
음. 그러면, 가, 남, 나만 잘 먹고, 그, 그, 뭐, 가만있어 봐. 집 있으면 가져가. 집, 집.
짐 있어.
있어?
음. 저때 가져간 거 있어.
저런 거나 뭐, 뭐 이런 거, 줘. 네가 결혼해서, 요, 와이프가 있다면 저런 것도 뽑아주고 그러지.
저런 거?
지금 집 다 놈들이 뽑아가잖아. 참, 가다 먹으라는 게 나는.
나중에 이거 파김치 되면은 좋겠네.
저, 저, 저거 카네이션. 어버이날 미쳐넘어가 사다 주대. 야, 그것도 소용없어.
그래요, 할머니.
뭐, 뭐 그런 거 뭐다 사와. 돈, 머니로 주는 게 최고요.
음.
머니로 주는 게.
음. 그래요. 머니를 주는 게 최고지, 항상.
맞아. 아, 돈 있으면 돈 가지고 뭐든지 사지.
음. 그래, 할머니. 차 막히기 전에 가야 돼요.
그래, 그래.
음.
나도 막 호응도 한번 하고 그래.
그래요.
아이고, 우리 효자 착해. 아이고, 건강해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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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죠? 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그죠? 백조무, 백조가님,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시오. 나는, 나는 교회다 되고 불교도 이래요. 다, 다 가는 것처럼 다 해주시오. 저는 기도한다고.
감사해요.
<laughs> 아멘.
아멘.
<laughs>
<laughs> 그래, 할머니, 나 갈게요.
이제 조심해서 가지. 차 참 멋있다.
응. 이 주 뒤에 다시 올게.
응, 그래.
그래. 그때 저수지 가게, 저수지.
그래, 그래. 그래, 올 때까지 기다려. 건강해.
그래요.
조심해서 가.
그래요.
도착했다고 전화하고, 사요나라.
그래요. <laughs>
그렇지.
갈게요. 갈게.
조심, 운전이 조심해. 안전이, 안전, 안전, 운전.
갈게. <laughs> 갈게요. <laughs> 갈게요.